여기는 바로 웨스트게이트, 센트럴 웨스트게이트 근처에 있는 바로 앞이죠. 길 건너편에 있는 데카트론 방야이점에 왔습니다. 여기는 뭐 스포츠용품 판매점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또 가성비로도 유명한 곳인데 여기에 캠핑용품도 팔아가지고 캠핑용품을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한번 가보실게요. 캠핑 의자, 이렇게 캠핑 의자가 있고, 캠핑 종류도 많아요. 저렴이면서도 가성비 좋은.
อ่ะ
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
1,000
1,000? 아니 1,000 เหรอ 3만원, 3만 5천원, 1000바트. 1000바트밖에 안 해. 우리 산 게 더 싸긴 한데 <laughs> 그래도 1000바트. 이것도 지금 블랙 버전, 이제 안에 되게 깜깜하죠. 가격은 2400바트 한 10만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공간도 아까에 비해 훨씬 넓고 괜찮네요. 지금은 이제 완전 캠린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캠린이기 때문에 완전한 저렴이로 지금 구매를 했고요. 이것보다도 더 인터넷 그 쇼피에서, 쇼피 쇼핑몰에서, 자, 거기서 다음 단계는 여기서 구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좀 잘 돼야 되겠죠. 에어쿠션 3000바트 10만원, 2000바트 에어쿠션 900바트짜리 있네. 한 사람용 900바트. 이거 두 사람용인데 800바트. 이 감성 180바트. 이제 요런 작은 액세서리 용품들도 많이 팔고 있어요. 그릇. 저희는 오늘 딴 거는 아니고 타프가 없어가지고, 사실 날씨가 비도 오고 햇빛도 세기 때문에 다른 거는 진짜 투자를 안 했는데 타프는 꼭 구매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침낭도 사실 일단은 패스. 침낭은 좀 나중에 사기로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이불로 <laughs> 대체를 할 예정이고, 여기 야전침대도 있네요. 야전침대가 이렇게 있고 가격은 1000바트. 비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무래도 우기다 보니까, 타프 아니네. 응판능 아니.
그래서 그걸 대비하기 위해 아무리 캠린이긴 하지만 요거는 꼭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타프 1100바트. 뭐 사실 이것도 엄청 저렴이죠. 워낙 캠핑용품 비싸다 보니까. 더 비싼 것도 있네요. 잘. 이거는 2500바트, 10만원짜리 타프고. 뭐 이게 얼마나 쓸만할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한번 이제 캠핑장 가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망치도 있고, 망치도 150바트, 망치는 진짜 망치를 쓸 예정이고 <laughs> 최대한 저렴이로. 가격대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1인부터 4인까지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2인부터 3인, 4인부터 6인. 제일 비싼 게 뭐 한 17,000바트네요. 한 60만원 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층고도 꽤 높고 좋네요. 바람이 좀 잘 통하도록. 아, 요 크기 그냥 뭐 집이네, 집. 7,000바트. 여기 거실이 하나 있고 양옆에 이렇게 작게 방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 형식. 블랙 처리가 돼 있어서 잠잘 때 확실히 더 꿀잠 잘 수 있겠네요. 여기는 화장실러 성남러 아니 샤워를 봐. 아니 이거는 샤워룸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조명, 머리 이렇게 하는 헤드라이트. 뭐 600바트, 400바트, 300바트, 만원에서 6만원 사이대. 아, 6만원, 2만원. 만원에서 2만원 사이대. 피댕, 빨간색, 주황색. 이게 주황색인가? 이게 좀 더 밝은데, 나름 단계가 있네요. 그 외에 여기 보시면 가방도 팔고, 사실 이제 캠핑 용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품목들이 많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도 여기 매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성비를 원하시면 제가 볼 땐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등산용품. 등산과 캠핑은 사실 거의 조금 연결되는 부분들이 많죠. 어허. 비마.
웬만한 스포츠 용품들은 종목별로 그냥 싹 다 있네요. 처음에 용품들이 사실 제대로 사면은 비용이 좀 비싸기 때문에 부담 없이 처음에 한번 즐겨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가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케이트보드. 얼마 전에 넘어졌던 바로 이 장소입니다. 넘어졌던. 예전에 한번 왔었었는데 요즘에 태국에서 스케이트보드 타는 분들이 많고 연예인들 중에도 스케이트보드를 많이 타더라고요. 취미생활로.
เฮ้ยเฮ้ยเฮ้ยลงลง
자전거도 있고 홈트레이닝 하기에도 또 좋은 용품들이 많이 있고 권투, 복싱, 복싱까지, 샌드백까지, 샌드백, 샌드백, 샌드백. 집에다 이런 거 하나 해놓으면 몸짱이 될 수 있을까요? <laughs> 쉽지 않겠죠? <laughs> 샌드백은 괜찮은 것 같아요. 샌드백은 집에다 해놓으면 쓸 것 같아요. <laughs> 스트레스 풀 때. 자, 여기 의상까지. 옷도 잘 팔고요. 캠핑스러운 이런 느낌 감성의 티셔츠도 좀 팔고, 바지도 팔고, 그리고 등산화까지 쫙 있습니다. 겨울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건기 때는 저 위쪽 지방은 좀 산에 갔을 때 춥기 때문에 요 정도 두께 두꺼운 옷들이 좀 필요할 때가 있어요. 태국도 약간 추울 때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대략 구경했고 저희는 계산하고 진짜 복귀해서 캠핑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